아, 옆집 민식이는 아, 잘 나가네. 뭐 옆집 민기가 아, 누구랑 했다고? 아, 존나 부럽다. 아, 휴. 한숨도 못 잡습니다. 한숨도 못 잤어요. 무서워서. X년들 잘 가라는 새끼가 왜 이렇게 많지? 다 잘라. 야, 영치금 내놔. 돈도 안 주면서 잘 가라고만 해. 아, 잠깐만. 집에 죄수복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? 아, 버렸나? 죄수복이 없다. 죄수복이 없어. <laughs> 죄수번호 6974. 죄수복 좀 보내주십시오, 여러분. 미리 좀 입어보면서, 예? 좀 하게. 그 원딜이 진짜 고소했다는 영상을 아직도 못 봤다고? 저 친구가 저를 고소미를 먹였습니다. 모르겠어요. 근데 진짜 고소인지 아닌지. 자, 여러분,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과연 저게 진짜 고소일까요? 고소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, 고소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, 설마 했겠냐? 솔직히 저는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. 최소한의 인간에 대한 마지막 기대입니다. 이게 설마 고소했겠어? 구라핑이겠지, 그죠? 그냥 영준이가 그냥 어그로 끌라고 한 거고 사실은 구라겠죠. 뭐 실제로 저걸 고소했겠어. 변호사한테 저거 들고 가면은요, 아무리 양심 터진 변호사라도 아, 이거 안 돼요, 가세요 이래. 전화로 물어봤을 거 아니야? 저기 이거 어쩌고저쩌고 이런 일은 될까요? 아, 그거는 너무 터무니없는데? 근데 목소리를 듣고 혹시나 사기를 쳤을 수도 있어요. 저기 그 징크스 친구의 목소리가 하도 병 한남 같으니까 에, 이거 고소 되나요? 하면은 여러분 그런 거 있습니다. 여러분 연애도 마찬가지고요, 사기도 마찬가지인데요, 그 목소리랑 말투랑 여긴가에서 뭔가 자존감이라든지 이 사람에 대한 신뢰, 수준이 보이거든요. 수준이 아니라 수준입니다. 수준. 하여튼 목소리랑 말투에서 약간 좀 이런 게 보여요. 그러다 보니까 정상적인 변호사도 그 징크스 그 새끼의 목소리를 들으면 사기를 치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. 아이, 이거 신고 안 되나요? 그 새끼가 유튜브에 올렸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봐. 330만 원 드릴게요. 이런. 그러면 내가 변호사라도 존나 사기치고 싶네 이런단 말이에요. 내가 변호사라도 사기치고 싶을 것 같아. 딱 봐도 비용이잖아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쎄하긴 합니다만. PHS님 감사합니다. 말만 들어도 안심이 되네요. 형님 걱정 마십시오. 전 사실 아무런 걱정도 안 하고 있고요. 지금 너무 기쁘고 들떴습니다. 사실 저는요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안 될 건 아는데 됐으면 좋겠어.
솔직히 무조건 안 되지만 난 됐으면 좋겠어요. 기대 중입니다. 제발 되라. <laughs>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인생 하루하루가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 제발 됐으면 좋겠다. <laughs> 너무 재밌잖아. 전 하루하루가 화끈하게 사는 게 또 이 꿀잼이죠. 징크스한테 따로 연락 온 거 없냐고요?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문의를 넣었습니다. 직접 문의를 넣었어요, 이 친구한테. 아, 이 새끼 안 받나? 게임 접었나? 아닌데. 내가 어제 친추했는데. 아, 이 새끼 하루에 몇 판을 하는 거야? 하루에 10판씩 때려박는 새끼였네. 아, 이러면 내 친추 봤을 텐데. 아, 야, 친추 보내지 좀 마. 내가 씹히잖아. 아, 망했네. 조졌네. 자, 직접 물어봐야 되는데 이거를. 고소했다고 그 말을 들어야지. 이게 또 제가 짜고 칠 정도의 대가리는 아닙니다. 근데 그럴 걸 그랬네요. 그럴 걸 그랬어. 근데 요즘 변호사가 여러분 진짜로 을 중에 을인 거 아세요, 진짜? 와, 변호사 진짜 힘들어 보이더라. 극한 직업이야. 그 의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, 그 의사랑 변호사라는 직업이 거의 사실 0tier급이잖아요? 명예가 미쳤잖아요, 명예. 누가 나 변호사야 하면은 얼마나 멋있어 보이냐. 깐지 지리는 0tier라고, 0tier. 근데 저는 단지 좀 그런 게 있죠. 가장 커다란 톱니바퀴다. 그러니까 뭐랄까, 의사 변호사도 결국에는 노동자예요, 노동자. 이 세상은 좀 크게 본다면은 이 세상을 굴러가게 하는 톱니바퀴들이 참 많이 존재합니다. 음식 배달하는 작은 톱니바퀴부터 엄청 거대한 의사라는 톱니바퀴까지 이런 것들이 많이 모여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거거든요. 전 그 톱니바퀴들 중에서 제일 커다란 톱니바퀴, 이거라고 생각합니다. 멋있고 다른 톱니바퀴들이 보기에는 와, 저 톱니바퀴 존나 크네, 멋있다, 공부도 존나 잘해야 되잖아요. 아무나 못한다고. 어디 뭐 강남 같은 데에서 진짜 막 지리는 부모 밑에서 사는 게 아닌 이상은 살기 힘들거든요.
김우씨 7,500원 영준이 형 윤찬우는 어떻게 생각함?
근데 이 일이요, 정말 힘듭니다. 큰 톱니바퀴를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책임이 따라요. 의사가 실수하면 사람이 죽잖아요. 변호사가 실수하면 사람이 가잖아요. 얼마나 크냐. 책임감이 너무 커. 그래가지고 의사도 괜히 막 사람 고치다가 잘못 고치면 아이고! 실수한다고 생각해봐. 성형을 하다가 아치! 아이고! 얼굴이 병신이 됐잖아! 이렇게 되면 큰일 나잖아요. 물론 그걸 대면서 재채기 할 일은 없지만 책임감이 너무 커요. 버는 돈만큼. 그것도 그렇고 너무 힘들어 보여요. 나라면 못할 것 같아. 물론 내가 공부를 존나 잘하고 똑똑한 새끼였으면은 당연히 했겠죠. 왜냐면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. 내가 공부를 딱 하는데 공부를 존나 잘해. 그 부모가 보든 누가 보든 아, 야, 너는 무조건 의대 가라, 이럴 거 아니야. 그랬으면 이런 삶을 살았겠죠. 하지만 저는 그렇게 공부머리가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테크 트리를 탔죠. 이건 여러분들의 생각입니다. 톱니바퀴로 살 것인지 아니면은 뭔가 좀 톱니바퀴를 움직이는 사람으로 펑 하고 튀어나올 것인지. 근데 그건 성공률이 굉장히 낮죠. 뭐 사업가를 한다. 사업가도 사실은 그것도 의리예요. 사업가도. 어지간히 커지지 않는 이상은. 자영업자? 어우, 말해 뭐하냐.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 티어 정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거죠. 꿀빨러. 가장 낮은 노력으로 가장 큰 결과를 불러낼 수 있는 0tier 사기꾼. 1tier 세금 열심히 빨아먹는 모기 새끼들. 세금이든 아니면은 뭐 회사 돈이든. 2tier가 이제 유명인이라 그랬죠, 유튜버. 이거 말고는 거의 다 톱니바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는 이건 사실 인맥이 좀 필요하고요. 뭐 어디 이런 거 할 거면 뭐 현대 노조 이런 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런 것도 노조 같은 것도요. 저기 땡볕에서 막 아! 아! 이러면서 막 투쟁 이러는 사람들은 개고생하는 거고, 진짜 돈들은 저기 뒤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몇 억씩 해먹습니다. 불쌍해 그런 사람들. 그리고 사기꾼. 아, 이것도 될놈될이죠. 유명 유튜버도 사실 될놈될이죠. 괜히 0tier겠냐? 쉽지 않습니다. 이거 안 할 거면은 톱니바퀴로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그냥 삶이 힘들다. 삶이 힘들어. 잘 알아서 골라보십시오. 사기 잘 치는 그게 있어요. 이건 공부머리랑은 완전 달라. 근데 요즘은 이제 변호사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게 티어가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한 1tier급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변호사가. 변호사가 너무 많고요. 변호사를 딴다고 해도 인생 끝이 아니에요. 옛날에 그 사법시험 있을 때나 이제 그거 되고 이제 와 어디 뭐야 그 사법 그 학교 있잖아, 그 이름. 거기 들어가가지고 성적대로 누구는 제일 위에 있는 새끼들은 제일 높은 변호사 뭐 김현장 이런 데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은 뭐 판사하고 검사 변호사 이렇게 쭉쭉 하면서 들어가면은 인생 피는 거였겠지만, 지금은 어떤 분이더라? 그 족같은 새끼 한 명 있는데 그 새끼가 사법고시도 다 없애놓고 뭐 없애고 이런 것도 다 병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이젠 개나 소나 다 하죠 이런 거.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해보니까 존나 힘들어요. 문도 열어주더라. 서비스직이야 서비스직. 이거 을 중에 을입니다. 그냥 완전 그냥 똥 치워주는 직업이에요 이거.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. 아, 어떡하죠 변호사님? 이러는 사람이면 얘기를 얼마나 해줘야 될까? 나라면 정신병 걸려서 이거 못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이걸 했는데 돈 내고 온 사람이 돈도 어떻게든 안 내려고 그러고 어떡하죠 하면서 맨날 막 카톡해. 문자 보내 막 이거 어떡하죠? 얼마나 짜증나겠냐. 바빠 뒤지겠는데. 힘들어 죽겠죠. 하여튼 그거고, 사기꾼도 요즘에는요 사기가 너무 다양해요. 의사는 그냥 딱 봐도 너무 힘들어 보여. <laughs> 쉬는 날이 없어. 사기꾼은 이야, 예전에는 그랬어요. 말이 많아.
플러스 나한테 이득을 벌어다 주려 해. 이러면 거의 사기예요. 99.9%가 사기입니다. 말이 많고 나한테 이득을 벌어다 줄라 해. 부모님 빼고 싹 다 사기예요. 그리고 제가 여기서 힌트 많이 드렸죠. 여러분 이거 암만 배워도 끝이 없습니다. 사기는 진짜 당하면 안 돼요. 사기 당하면 큰일 난다. 대한민국에서 사기만 안 당해도 잘 산 거예요. 내가 월에 200씩 벌어도 내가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사기를 한 번도 안 당했어. 잘 산 거야, 잘 산 거. 사기를 피하려면은요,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. 말 많고 나한테 이득을 벌어다 주려고 하는 새끼 무조건 사기입니다. 그리고 유독 나의 수익을 공개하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는 이제 좀 약간 이런 데서 살고, 나는 좀 돈도 존나 많고 차도 뽀르쉐 끌고 이런 새끼들 있잖아. 그러면서 나한테 뭔가 하는 사람 전부 다 사기꾼입니다. 왠지 아세요? 이게 상위 1%로 가잖아요. 여러분 잘 보세요. 이해 쏙쏙 되게 해줄게요. 내가 상위 1%로 갔다고 봅시다. 내가 이제 월에 3천을 벌어. 그럼 여러분들 누구랑 놀고 싶어요? 급이 안 맞죠? 그럼 나는 그 이상을 보게 되는 겁니다. 누구도 3천 벌고 얘는 5천 벌고 얘는 1억 벌고 이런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계속 위를 보게 돼요. 사람이 위랑 막 비교를 하게 된다고. 나도 저렇게 벌고 싶은데 하면서 위를 봐요. 이게 정상이야. 근데 이런 새끼들이 갑자기 마스터급 되는 애들이죠. 갑자기 부실골에 와가지고 양악을 하고 있어. 에? 월 3천 버는 새끼가 쏙 내려와가지고 야, 너네 200 벌지? 아, 새끼들, 족밥 새끼들 내가 도와줄게 이런다고. 이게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? 사기꾼이라는 거죠. 내가 이걸로 이제 쪽쪽 다 빨아먹고 이제 완전 남은 껍데기 있죠. 아, 다 빨아먹었다. 껍데기 남았네. 얘들아, 이걸로 내가 돈을 엄청 벌었거든? 너네도 이거 해봐 하면서 이 껍데기 던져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<laughs> 강의로 드릴게요 <laughs> 이러면서 다 사기 당하는 거죠. 그게 되겠냐고, 그 껍데기로. 10,000명에 한 명 되겠죠? 말도 안 되죠, 말도 안 돼. 하여튼 이거 말고도 사기가 정말 많겠죠? 저도 모르겠습니다. 전 사기꾼이 아니라서 잘 몰라요. 네. 이거 말고도 요즘에는 인터넷 사기도 진짜 많잖아. 제일 간단한 건 그거죠. 이런 거 있잖아, 이런 거, 이런 거. 문자가 왔어. 문자가 왔는데, 자, 뭐 한신택배 이런 물건 시키셨죠? 이런 링크를 들어가면은 HTTP 한 다음에 이 링크 들어가시면은 뭘 시키셨는지 볼 수 있습니다. 거의 다 왔어요. 이러고 있어. 그러면 이거를 딱 누르면은 따라랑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죠.
김효진 7,000으로 영상은 어떻게 생각해?
느낌 오십니까? 이런 것도 많아. 이런 거 진짜 방심하기 딱 좋지 않습니까? 방심하기가 너무 쉬워. 이거 말고도 대놓고 사기치는 것도 많죠. 이런 거 있잖아, 막. 진짜 간단한 사기는 이런 거죠. 1,100원에 컴퓨터 사기 해드림. 진짜 말도 안 되는, 진짜 그냥 병신 속이는 용, 노인네 속이는 이런 것들. 노인네가 이런 거 진짜 잘 속거든요. 첫 물건만 개싸게 해드림. 근데 들어가서 그 물건 싸게 산 적은 없음. 뭔가 하나 또 사야 돼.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새끼도 있어요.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일인데 나한테 돈을 빌렸어. 여러분 돈 빌려주지 마세요. 난 이게 마지막이었어. <laughs> 아, 돈을 빌려줬는데 거의 다 갚았어. 20만 원인가 빌려줬어요. 거의 다 갚았다? 한 8만 원인가 남았을 거야.
근데 나는 이런 거 신경 쓰기가 좀 싫거든요. 그래서 좀 늦게 갚더라도 어느 일시에 정확하게 언제 갚을 것인지를 말을 해! 이렇게 말했는데 도망갔어요. 다 차단하고. 이게 뭔 짓입니까? 영준이와의 유대관계를 그냥 다 버려버린 거잖아요. 8만원 때문에. 얼마나 바보입니까? 나랑 계속 친하게 지냈으면은 그래도 뭐 좋았겠죠? 영준이 고점은 높으니까. 근데 나와의 그 유대관계를 8만원에 다 홀라당 날려먹는 거 아니야. 만약에 거기서 빠딱빠딱 잘 갚았으면은 이 새끼 그래도 뭐 좀 믿을만한 새끼네. 그러면서 좀 더 친하게 지냈겠죠, 오히려. 사실 돈이 아깝다기보다는 약간 돈으로 좀 테스트한 것도 있습니다. 원래 안 빌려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빌려준 상황이라서 빌려줬는데 뭐 돈이 아까운 건 아니고 이 친구랑 계속 만나도 될까? 이런 걸 좀 테스트하고 싶은 걸 하면서 좀 빌려준 것도 있어요. 주식이랑 똑같은 메커니즘? 맞아요. 그냥 모든 세상이 다 그래요. 투자라는 게 돈 투자만 하는 게 아니라 인간에 대한 투자도 있어요. 근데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죠. 투자가 돈을 넣고 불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. 주식 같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간에 대한 투자도 있어요. 그게 인간관계라는 거지. 물론 뭐 배신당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뭐 그릇을 잘 보면 되는 걸겠고. 하여튼 영준이의 고점 고정론 잘 생각해 주시고, 이것만 알면은 비교를 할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아, 옆집 민식이는 아, 잘 나가네. 뭐 옆집 민기가 누구랑 했다고? 아, 존나 부럽다. 나는 뭐 연애도 못하고 있는 인데. 이런 거 비교하면 안 돼요. 사람 인생 몰라. 사람 인생 몰라. 그렇습니다.